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저희 이제 한섭은 다음 주에 실내 대항전이 이제 들어오게 되죠. 1섭은 5월 8일에 시가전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뭐 시가전 같은 경우는 1등 등반을 하면서 제가 이제 돌려보고 좀 이렇게 어떤 게 좋은지 아마 이제 좀 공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실내전이죠, 한섭은. 그래서 이 녀석을 좀 얘기를 해볼 겁니다. 한섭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 철도 친구들 있죠. 이제 그 친구 열차 아닌데 이제 여기를 이제 전술 맵으로 쓰게 된다. 그래서 여기 지금 딜러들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는 저는 딜러가 지금 없지만 죽어서 여기 엄폐물로 쓰고 여기 탱커, 여기 탱커 이렇게 딜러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싸움 구도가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실내전의 기믹은 뭐냐? 바로 요 자판기입니다. 요 자판기가 이제 엎어지게 되면은 그 근처에 있는 친구들이 영구적으로 방어 감소가 50% 걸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회피 탱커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게 되는 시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번 시즌 전술 대항전은 어떤 식으로 설명할 거냐고 하면은, 과거에는 이제 뭐 전술 대항전이 뭐 어떻고 상대가 뭘 쓰면 뭘 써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너무 깊게 설명을 했는데, 자, 이번 시즌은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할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조합은 정조합 1, 3탱, 2번 슌, 뭐 4번 딜러 혹은 2번 딜러, 4번 슌 이런 식으로 설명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카테고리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이 어떤 장갑 타입을 가지고 있고 어떤 누군가를 억제할 수 있는가 정도만 설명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가볍게 설명할 애들은 여기 있는 저격피 3인방입니다. 대충 여기 있는 애들은 그냥 여기는 정루나 잡기, 그리고 스미레는 이오리 잡기, 하루카는 이오리 억제하기 이런 식으로 그냥 받아들이시고, 상단에 있는 아이들이 없으면은 속성별로 중, 특, 경 해가지고서 하나씩 넣으시면 됩니다. 뭐 대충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최상단에 있는 3인방부터 좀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상대 딜러, 정확하게는 상대 딜러 포지션이 이제 뭐 2번, 4번이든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다 넣어놓고 역상성으로만 세워놔도 이 셋은 일단 밥값을 합니다. 장갑 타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장갑 타입을 가지고 이 우측에 있는 아이들을 어느 정도 이제 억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원 다 고회피 탱커로 구성이 돼 있죠. 방어 감소라는 게 존재하고, 전반적으로 실내전에서는 딜러들이 굉장히 세지기 때문에 이제 고회피로 공격을 안 맞는다가 되게 중요해요. 보시면은 이제 억제 학생 중에서 정루나 이오리, 뭐 정치키, 수나코 정상성을 맞았을 때 무조건 한 방이 뜨거나 혹은 이제 1배율로 맞아도 체력 관리가 안 되는 그런 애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고회피 탱커들을 많이 쓰게 된다. 그래서 상대가 어떤 딜러를 쓰냐에 따라서 마리나, 유카, 아츠코를 쓰면 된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상대 딜러를 파악하고 넣으면은 여기도 밥값을 해요. 근데 약간 밥값을 덜해. 밥을 덜 먹어 얘들은. 그래서 대충 보시면 체어카 같은 경우는 사실 정루나를 잡기 위해서 쓰는 애예요. 그래서 아군 전원에게 쉴드를 넣고 유지력 싸움을 하는 애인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탱커를 4명 써서 정루나를 카운터 치기 위해 쓰는 덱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여기 있는 수야코, 아츠코, 유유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4명을 채용해가지고 쓰기도 하고요. 혹은 상대가 이제 뭐 수나코 정츠키다 이러면은 역으로 우리가 모가지를 따기 위해서 아까 얘기했던 뭐 스미레 같은 것도 쓰긴 하지만 그건 약간 좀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정루나 너무 꼴보기 싫다 이러면은 채용해야 되는 아이다. 자, 그리고 수야코 같은 경우는 사실 중장 탱커에다가 초고 회피 탱커죠. 진짜 회피가 높은 아이인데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억제를 잘한다고는 하는데 사실 이 딜러들을 억제를 할 거면 그냥 유카를 쓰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수야코는 그냥 내가 키워놨다 싶으면은 그냥 채용을 해보시고요. 그게 아니면은 그냥 옆으로 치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츠바키는 뭐 약간 전통의 강자죠. 그래서 도발로 이제 변수를 만드는 전통의 강자. 하지만 역시 문제는 뭐다? 수로코를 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로코한테 맞으면 그대로 가버려서 이제 그런 게 좀 약간 위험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딜러는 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일단 영어 3인방만 생각하면 됩니다. 이 밑에는 응토리랑 수나코는 정루나 먼저 죽이기 싸움 하려고 하는 거고, 사오리 같은 경우도 정루나한테 버티려고 쓰는 거고요. 여기 있는 키리노도 정루나를 잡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사실상 그래서 하단부에 있는 이 4명은 다 정루나 때문에 있는 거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하고 일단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3인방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정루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지성으로 쓰기 좋습니다. 어떤 조합으로 써도 1인분을 잘하고요. 어떤 조합에다가 박아놔도 다 자기 할 거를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결국 맵이 좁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버튼을 누르면 모든 범위의 적들이 다 맞습니다. 이래서 사실 특수장갑 탱커 혹은 특수장갑 딜러가 아니면은 정루나 억제가 사실상 거의 안 돼요. 그래서 있으면 좋다. 다만 문제는 뭐냐, 이 아이는 결국 경장갑이기 때문에 뒤에서 서기할 애들한테 굉장히 역으로 잘 잡힙니다. 그래서 약간 high risk high return 캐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리턴 값이 좀 더 크다. 자, 그리고 실내전 전통의 강자 이오리, 뭐 다 아시죠? 탱커들을 잡는 역할이다. 즉 역상성이 뜨는 탱커들이 아니면 대부분 다 이오리 선에서 컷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탱커가 많다 싶으면 일단 이오리를 넣으면 밥값을 해요. 그리고 정츠키, 자, 신비 딜러, 뒷라인을 저격하는 딜러로 쓰고요. 상대적으로 이제 위에 있는 아이들보다 튼튼하긴 한데 뒷라인을 털고 나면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뒷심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정루나 혹은 이오리 이렇게 두 명을 운영할 수 있으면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서포터 스페셜이죠. 디페셜. 정확하게 여기는 딴 거 다 제외하고 일단 수로코 한 자리 넣어놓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은 뭐 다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국밥픽에서 나기사 혹은 이로하 이런 식으로 꾸겨 넣으면 대충 밥값은 합니다. 이제 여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는 도파민이 필요하다 이러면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일단 뭐 여기는 크게 설명할 건 없어요. 보시면은 이제 수로코 같은 경우는 중장 제외하고는 전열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전무 이성을 기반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다만 저성급으로 상관없습니다. 저성급으로 쓴다고 치면은 특장만 잘 잡아요. 그래서 이제 마리나 억제력이 약간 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마리나를 억제할 거면 전무 2성을 하시고요. 그게 아니면 3성으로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기사 같은 경우는 후열 털어먹기, 탱커를 쐈지만 뒷열 애가 죽는 거를 이제 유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에이스를 통해서 탱커 앞라인들의 유지력을 케어해주는데, 아쉽게도 이제 범위 딜러다 보니까 뒷심이 좀 모자라가지고서 확실하게 딜러들을 자르고 탱커 혼자 남아있는 그림을 만들지 않으면 약간은 미묘할 수도 있다. 근데 어쨌거나 국밥으로 쓰기 좋다. 자, 그리고 이로하, 얘도 뭐 실내전의 전통의 강자죠. 뒷라인을 저격하고 많은 탱커, 정확하게 탱커가 3명 이상 있는 조합을 할 때 굉장히 잘 잡는데, 문제가 이 아이도 뒷심이 약간 모자라기 때문에 탱커들이 많은 조합에서 딜러를 자르고 그리고 탱커들을 죽을 때까지 패는 느낌이라고 하면 돼요. 아마 이제 약간 경장 애들도 약간 좀 미묘하긴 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뭐 못 잡는 건 아니기 때문에 중장 탱커들 제외하고는 다 잘 잡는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초이스의 영역이에요. 하는 역할은 다 비슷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특히 메유즈랑 미노리 같은 경우는 범위가 약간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 둘은 사기를 치고 싶을 때 넣으면 됩니다. 아, 뭔가 정직하게 하고 싶지 않다, 나는 상대가 골 받는 걸 원한다. 그래서 이쪽을 일단 채용하시면은 여기 있는 우측에 있는 이 딜러들을 어느 정도 이제 억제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제 이 둘의 장점은 치기가 싫게 생겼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약간 좀 싸대 역할도 할 수 있다. 대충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UI 같은 경우는 주력으로 많이 쓰진 않는데 상대가 이제 고에피 드러눕기 탱커 덱 할 때 고명중으로 되게 잘 잡기 때문에 요런 아이가 이제 써가지고서 운 좋으면 뒷라인도 잡을 수 있고 아니면 앞라인만 녹이면서 천천히 이제 앞으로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탱커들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무튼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쭉 살펴봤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정리를 하자면 여기 정석 3인방에서 2명을 뽑아요. 상대 딜러가 어디인지 확인하고, 두 번째 딜러를 여기다가 얘기 나있지만 슌 넣고 플러스 여기 셋 중에 하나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스트라이커 조합은 끝이에요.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여기 수로코 한 자리 넣고 국밥 둘 중에 하나, 탱커가 많으면 이로하, 딜러가 많으면 나기사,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을 해서 꾸리고 들어가면은 대충 7할 정도 승률은 나올 겁니다. 대충 그런 식으로 해서 실내 전술 대항전을 정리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고 한 서브는 또 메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실내 전술 대항전 소개 영상이었고요. 여기도 사실 뭐 그냥 사기 잘 치면 이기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냥 기도를 하시는 게, 기도력을 늘리시는 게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전술 대항전 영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